아, 네, 안녕하세요. 귀농과 호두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사일입니다. 어, 제가 지금 오늘은 제 이농장에 좀 시찰을 하러 왔어요. 어, 제 이농장 보니까 여기도 상당히 많이 컸죠. 어, 보세요. 어, 오늘이 여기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늘이 이제 구월 십사일인데 이농장 같은 경우는 일농장에 비해서 생육기간이 일주일 정도 지역이 다르기 때문에 생육기간 일주일 정도 길을 것 같아요. 이주일 정도, 일주일 정도 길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구월 말까지는 클 것 같은데 지금 안으로도 보여드릴게요. 그러게 되면 현재 여기도 많이 큰 건 제 키 이상 컸는데 아마 이 주 정도 크니까는 한 뺨 적어도 십오에서 이십 센티미터는 더 자라요. 어, 오늘 제가 영상 촬영하는 거는 어, 제가 만약에 올해 신규로 식재라든지 보식을 한다 그러면 올해 같은 경우는 이렇게 선택을 좀 하셔야 돼요. 어, 제가 자, 지난주에 어, 지방에 지금 출장을 좀 다녀왔어요. 며칠 정도. 어, 기존에 이제 저한테 대량으로 식재하신 분들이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새로 가을에 이제 보식 대량으로 신규로 하시는 분들에 대해서 제가 그런 분들은 어, 무료로 컨설팅을 좀 해드리는데 농장에 가서 어, 지난주에 갔다 왔고 아마 다음 주나 명절 지나서 한 번 더 갈 예정인데 어, 지난주에 제가 경북 쪽 가다 보니까 농업기술센터에 갔더니 사과를 품종별로 이제 키우고 있었어요. 그런데 사과나무에 <laughs> 사과가 하나도 없어요. <laughs> 그 왜 그런 거냐면 올해는 비가 자주 왔잖아요. 그래서 병이 많이 왔어요. 그래서 사과가 다 떨어, 떨어진 것도 있고 떨어뜨린 거예요. 그런데 그쪽 지역이 사과 농장이 꽤 많았거든요. 근데 사과가 없는 농장도 있고 어떤 농장은 상당히 이쁘게 잘, 달, 잘 달린 농장이 있어요. 묘목 같은 경우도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작목반에서 작목반 회장님들이 제 거 사시면서 사실 많이 물어보세요. 교육도 받, 교육도 받으려고 오시는 분도 계시고 한데 어, 심지어 묘목 키우는 분들도 저한테 전화 오세요. 궁금한 게 있으면. 근데 올해는 이렇게 보셔야 돼요. 저 같은 경우는 올해, 올해는 저 같은 경우는 생육기간이 길기 때문에 상당히 잘 클 조건이다. 연, 월, 연초에 말씀드렸을 거예요. 근데 올해는 온도도 높고 비도 자주 와서 어, 재배 기술이 조금 적은 분들은 잘 안 자랐어요. 그리고 병도 와 있을 거예요, 묘목장에. 그래서 제가 만약에 올해 묘목을 구매해서 보식을 한다든지 신규를 한다면 저는 어, 묘목을 가서 눈으로 보고서 살 것 같아요. 아니면 유튜브에 나와 있는 걸 보던지. 왜냐면 어, 십일월 초가 되면은 서리가 오고 나서 목질화가 되거든요. 그러게 되면은 눈으로 확인이 안 돼요. 왜? 다 갈색으로 변해 목질화 돼 있으니까. 그런데 지금이라, 지금 또는 시월 초에 가시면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위 깨끗하잖아요. 이게 균이 하나도 안 온 거거든요. 그러니까 무-, 거의 무균 상태로 제가 출하를 한다는 거예요. 분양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묘목만 받아보시면 이게 다 갈색이니까 <laughs> 이게 병이 왔던 묘목인지 아닌지 몰라요. 그래서 매해 이제 이런 전화 받는데 이제 제 것도 사시고 다른 분들 것도 사시는 분이 계세요. 간혹 그런 분들이 공통점이 뭐냐면 처음에 이제 예를 들어서 뭐 제 거 뭐 열 줄에서 열 주 또는 이십, 삼십 주 사고 다른 분들도 비슷하게 사고 나서 일 년 차에 시험 재, 시험 재배를 해보시고 나서 확실히 제 묘목이 잘 자라고 병도 적게 오거든요. 그래서 제 거를 이제 식재하신 분들이 종종 있으신데, 그건 뭐냐면 조금 노지에는 균이 항상 있어요. 땅에 이렇게 균이 항상 있거든요. 조금 번졌다고 저는 추정이 돼요. 제가 다른 뭐 하시는 분들 가서 보고 그러진 않는데 저도 이거 매해 하다 보니까 나름대로 노하우가 있어서 어 뭐 묘목 보면 딱 판단이 돼요. 나무 상태라든지. 그래서 만약에 이제 올해 보식을 한다든지 이제 새로 식재하신다고 하면 어 가장 좋은 게 가을에 그냥 수령하시는 것보다 지금쯤 내지는 시월 초에 가서 묘목을 한번 보시는 게 제일 정확하시고, 만약에 그런 여건이 안 되면 유튜브라든지 저, 저처럼 영상 올리는 거 한번 보셔서 판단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만약에 지금 보식이라든지 식재를 하신다면 구월 달에 좀 준비를 하셔야 돼요. <laughs> 지금 잘못된 정보들이 가끔 있으셔서 그런 정보를 갖고서 하나도 밑에 안 넣고 식재하신 분도 계시거든요. 그러면 안 자라요. 이제 넣을 건 넣고 처방할 건 처방해야지 잘 자라거든요. 그렇게 해야 되니까는 어 구월에 하는 게 가장 좋고, 만약에 구월에 시간이 없으면 시월 중순까지 좀 하셔서 어 가을 식재나 봄 식재 하시는 게 유리하세요. 그리고 음 저 같은 사람한테 이제 시비하는 것도 배우시면 잘하는 게 달라요. 그리고 호두 농사는 조실성 박피호두 이제 애를 이제 이제 재배하시는데 애를 먹는 분이 계신데 사실 되게 어렵지 않아요, 이거는. 그리고 조실성 박피호두는 멘토를 누굴 만나서 일 년차, 이 년차, 삼 년차만 딱 결정내는 거거든요. 그때 딱 키워놓으면은 그 다음부터는 병도 적어요. 그 뭐냐면 일 년차, 이 년차, 삼 년차에 주먹 굵기로 키워놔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 기술 있는 사람한테 제대로 배우고, 제대로 배우고 키우면 그 다음부터는 돈 벌기 시작하거든요. 근데 어, 그런 기술 갖고 있는 사람이 많지 않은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제가 저 같은 경우는 저한테 이제 사신 분들 전화 주시면 다 이제 바로바로 쪽집게로 상담해 드리거든요. 그리고 심지어 봄에 이제 예약해서 식재하신 분들은 같이 키워드리기도 해요. 그러니까 제가 알고 있는 기술들, 기술들은 저한테 묘목 사신 분들은 제 고객이니까 제가 정, 정보 다 공개해 드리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혜택 받으실 수 있으실 거고, 지금 보시면 이런 데도 상당히 깨끗하잖아요. 저는 잎도 이렇게 커요. 그러니까는 어, 묘목 상태가 상당히 좋고 깨끗하게 잘 키우니까는 제 거는 조실성 박피 오일팔호인데 어 뭐 제 거 뭐 안심하고 사서 식재하셔도 돼요. 그리고 제 거 식재하시면 제가 키우는 노하우 기술들을 전수를 다 해드릴게요. 그리고 월별로 저한테 전화주세요. 그때그때 처방하는 방법들이 있으니까. 지금은 올해는 다 키웠어요. 올해는 호두농사 이제 끝났다고 보시면 되고, 지금 만약에 보식이라든지 새로 식재하신다 그러면 구월 달에 빨리 지금 식재 준비하셔야 돼요. 땅에 넣을 거 넣고, 그리고 뭐 어떻게 준비하는지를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그렇게 했고, 어, 만약에 묘목이 필요하시면 제 전화번호가 공일공 이칠팔구 육팔공공이고요. 어, 일 년생은 특묘, 상묘, 중묘가 있고, 만약에 밀식 재배 하신다면 이렇게 큰 특묘를 선택하시는 게 일 년에서 이 년 빨라요. 상당히 유리해요. 그리고, 어, 이런 특묘들은 구하기 힘들어요. 국내에서. 뭐 일부 좀 있을 수도 있는데 이렇게 많이 키우는 사람들은 많지 않으니까 한번 뭐 생각 있으시면 제가 방금 연락드린 전화번호로 안내 주-, 전화 주시면은 제가 안내해 드릴게요. 오늘 영상은 제가 이 정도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